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맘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10월 7일 화요일 새벽입니다. 오늘 같이 기도하실 말씀은 레위기 20장 1절에서 10절입니다. 그 중에 1, 2절 봉독해 드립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또 이르라. 그가 이스라엘 자손이든지 이스라엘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든지 그의 자식을 몰렉에게 주면 반드시 죽이되 그 지방 사람이 돌로 칠 것이요. 아멘. 오늘은 반드시 죽일 것이요 하는 말씀처럼 공동체 안에서 죄를 단절하기 위해서 이런 이런 죄는 반드시 끊어내야 한다, 반드시 죽여야 한다 하는 말씀이죠. 그런데 사실 죄를 끊어내는 일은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죄 때문에 가족을 처단할 수도 있고 이웃을 처단해야 하기도 하고 그동안 잘 알았던 사람을 단죄해야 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이죠. 한마디로 아픈 살을 베어내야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요즘 시대가 참 많이 달라져서 공동체보다 개인의 뭐 인격, 인권, 권리 이 지나칠 정도로 강조하는 시대이지 않습니까? 그러나 백성이 아무리, 개인이 아무리 중요하다고 해도 나라 없는 백성 없는 것처럼 공동체 없는 개인도 존재할 수가 없는 거죠. 믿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공동체를 지키려면 이렇게 각자 중요하지만 그 공동체를 위해서 때로는 이렇게 죄를 단죄해서 완전히 처단해야 되는 그런 경우가 있겠지요. 오늘 말씀은 공동체 차원에서 어떻게 거룩한 공동체로 살아갈 것이며 믿음을 지킬 것인가에 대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공동체를 거룩한 하나님 나라로 세워갈 수 있을까요? 오늘 말씀 주신 4절 5절에 보시면 그가 그의 자식을 몰렉에게 주는 것을 그 지방 사람이 못 본 채 하고 그를 죽이지 아니하면 내가 그 사람과 그의 권속에게 진노하여 그와 그를 본받아 몰렉을 음란하게 섬기는 모든 사람을 그들의 백성 중에서 끊으리라. 이웃의 죄를 못 본 채 하지 말라는 것이죠. 이웃의 죄를 못 본 채 하면 그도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다고 합니다. 죄에 대한 공동체의 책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때로는 모르는 척 지나가려고 할 때가 있지요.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고 합니다. 믿음의 사람은 자기 자신을 세속에 물들지 않도록 지키고 구별하는 것이 기본적인 책임이죠. 세속에 물들지 않고 자기를 지키는 그 자체가 사실은 믿음의 내용이죠. 그렇다고 해서 다른 사람이 죄를 범하고 우상을 섬기는 것을 보았을 때 그때는 어떻게 할 것인가? 자기를 지키고 구별하고 정결하게 하는 것은 자기가 하면 되겠지만 다른 사람이 그렇게 하지 못하고 죄를 범하거나 우상을 섬길 때 가만 보고만 있으면 될까? 공동체를 거룩하게 지킬 책임 있는 자로 살아야 한다는 거죠. 보고만 있으면 안 된다는 거죠. 하나님은 항상 공동체 전체를 보시기 때문입니다. 그런 차원에서 보면 우리도 마찬가지죠. 각자 경건을 위해서 노력해야 합니다. 그러나 공동체적인 차원에서도 서로서로 본이 되고 거울이 되어서 다른 사람들이 죄인의 길에 서지 않도록 지켜나가야 하는 것이죠. 서로가 파수꾼이 되고 서로 격려자가 되고 위로자가 되고 서로에게 본이 되어 이렇게 우리 공동체 전체가 세속에 물들지 않도록 깨어 있어야 하는 것이죠.
만일 이미 죄에 빠진 사람이 있다면 우리가 모르는 채 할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그 길에서 나오고 하나님께로 돌이킬 수 있는지를 살피고 마땅히 그렇게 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믿음으로 공동체를 지키는 것이죠. 그렇게 할 때 우리가 누구든지 심판하고 정죄하는 데만 정신 팔려서 이렇게 하나님의 본뜻을 잘 이렇게 살리지 못하면 그것도 문제가 되겠습니다. 선생이 되려고 하거나 재판관이 되려고 하는 마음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자기는 돌아보지 않으면서 다른 사람의 선생 노릇하고 재판관 노릇하는 것, 그건 마땅히 하지 말아야 하는 상황이겠죠. 서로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먼저 기도하고 사랑을 바탕으로 한 그런 공동체적인 차원에서 죄를 단죄하고 정결하고 거룩한 공동체로 지켜가는 것, 그것이 우리가 믿음을 지켜가고 또 믿음으로 사는 그 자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 사람을 사랑하되 죄는 미워하라고 할 수 있지요. 거기에 보시면 6절에 접신한 자와 박수무당을 음란하게 따르는 자에게는 내가 진노하여 그를 그의 백성 중에서 끊으리라. 오늘 말씀에 신접한 자, 박수를 추종하는 자, 아비나 어미를 저주하는 자, 간음하는 자 등등 이런 죄를 범할 때는 반드시 죽이라고 합니다. 반드시 그 죄의 책임을 물어야 한다는 거죠. 반드시 죽일지니, 반드시 죽일지니 하고 죽여야 한다는 표현이 매우 강조되어서 반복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실상은 우리가 죄인인 줄 알면서도 사회적으로 그냥 방치하는 경우, 모르는 채 하는 경우, 처단하지 못하고 그냥 덮어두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단호하게 처벌하거나 대처하지 못하고 오히려 그 죄를 키우는 경우들도 있지요. 요즘은 여기 등장하는 이런 제시하는 죄는 아니지만 이렇게 처벌 사각지대에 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나이가 아직 미성년자라 해서 처벌받지 않는다는 것을 알고 이렇게 오히려 그것을 악용해서 죄를 범하는 사람들도 있지 않습니까? 악을 행하는 자들을 함께 처벌하여 너희 중에 악행이 없게 하라 하십니다. 이런저런 이유로 반드시 죽일 수 없는 경우, 그런 예외가 얼마나 많겠어요? 우리의 가족, 사랑하는 사람, 이런저런 이유로 내가 신세진 사람, 여러 이유로 우리가 죄를 보고도 묻지 못하는, 따지지 못하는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지요. 그때마다 반드시 제거해야 할 악이 무엇인지를 생각하며 죄는 미워하되 사람을 사랑하는 그런 정신으로, 마음으로 우리가 공동체를 지켜나갈 수 있는 거죠. 우리가 유야 무야 이렇게 덮어주고 감싸주고 이렇게 믿음의 본질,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른 길을 가지 못한다면 그 자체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믿음 없는 노릇이지 않겠습니까? 죄를 짓고 있는 중이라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 스스로 각자도 잘해야 되지만 공동체를 지키는 차원에서도 우리가 무엇이 합당한지, 하나님 앞에 무엇이 옳은지, 하나님께 어떻게 영광을 돌릴 것인지 이런 것을 특히 지도자들은 깊이 생각해야 하는 것이죠. 지도자가 영적으로 깨어있지 않으면 공동체가 색깔이 변해가죠. 생명이 이렇게 공동체의 생명이 자꾸 시들시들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우리 자신을 지키기 위해서라도 다른 사람 이웃의 죄를 보고 못 본 채 하지 말고, 또 이렇게 하나님께서 금지하고 싫어하시는 그런 일들을 우리가 결단코 마음을 정하여 이렇게 단절하고 오히려 더욱 굳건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오히려 영광을 돌리고 궁극적으로 우리 자신도 거룩한 공동체로 살아가는 모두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이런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우리 이제 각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 혼자만 깨끗하고 정결하고 하나님 앞에 열심으로 믿음 생활하면 될 것이 아니라 내가 공동체의 모본이 되게 하시고 귀감이 되게 하시고 본이 되게 하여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인정받고 하나님도 기뻐하는 믿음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우리가 좌우 눈을 살피고 공동체 전체를 살피고 우리 각자가 주인된 마음으로 우리가 각자가 믿음을 지키는 파수꾼으로서 그렇게 믿음 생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마음으로 서로 합력하여서 선을 이루게 하시고 공동체를 합심해서 지켜나갈 수 있는 믿음도 더하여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이 찾는 그런 공동체가 되게 하시고 그 안에서 각자가 서로 사랑하며 행복하게 믿음 생활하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항상 평안함 주시도다.
내가 살아 숨을 쉬는 동안 살피신다 약속하셨네. 인생의 어려운 순간마다 주의 약속 생각해보네. 내 맘속에 믿음 잊지 않고 말씀 속에 위로를 얻네. 주님의 도우심 바라보며 모든 어려움이 이도다. 흘러가는 순간순간마다 주님 약속 새겨봅니다.
주님 약속 새겨봅니다.